야당역 도보 일 분 초역세권 고급스러운 신축 분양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. 저는 지금 파주시 야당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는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파주시 야당역 인근에는 신축 분양 현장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 중에서 오늘 현장이 가장 역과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야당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한 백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다 보니까 도보로 일 분, 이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, 아무리 늦게 걸어도 삼 분 이내는 도착할 수 있는 완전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역세권이다 보니까 당연히 역 근처에 있는 그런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어서 입지 조건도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주변이 시끄러운 번화가는 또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거주성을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일 층은 전부 상가시설이기 때문에 바로 일 층에는 이마트 편의점과 카페가 현재 입점을 해 있고, 나머지는 아직은 공실이지만 이런 상가들이 또 채워지면 더할 나위 없이 편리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무엇보다 파주 쪽에 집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보니까 강아지를 키우시거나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팔 할 이상으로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집 바로 앞에 이번 연도에 개업한 대형 동물병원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분양가는 삼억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대출 조건도 역시나 좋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조금 모자라시거나 없으신 분들도 대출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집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는 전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구조와 평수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런 입지 조건과 오늘 집 인테리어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문의 주시면 다른 호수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또 무엇보다 옵션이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, 에어컨 포함해서 생활 가전 옵션들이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분들한테도 정말 추천해 드릴 만한 현장이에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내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전실 입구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. 중간에 미드웨이가 열려 있고 위아래로 네 칸씩 총 여덟 칸 신발장이 잘 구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신발장 사이즈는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닥에 띄움 시공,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고 화이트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오늘 집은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복도가 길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또 답답하지 않게 들어오시면 복도에도 이렇게 창이 나져 있습니다. 복도를 이동해서 거실과 주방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거실에서 보시면 앞에가 막힌 게 없이 뻥 뚫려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, 또 거실창도 케이씨씨에서 이중창 시공을 했는데 창이 굉장히 큰 걸로 나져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는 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옆으로 이렇게 소방진입창이 나져 있는데 개폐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뚫려 있다 보니까 개방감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이 거실 폭이 사천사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폭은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모든 부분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.
바닥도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벽지도 다 흰색 실크 벽지 들어가 있으면서 상단에 엘이디 매립등이랑 또 라인 조명까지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으면서 삼성 무풍 에어컨 대형 평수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이 티비월 같은 경우도 사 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. 그런데 이렇게 주방이 대면형으로 또 이렇게 아일랜드 상판이 기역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넓은 티비월을 다 사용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웬만한 대형 티비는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티비월 벽면 같은 경우도 고급스러운 깔끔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비디오 인터폰이랑 온도 조절기, 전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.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상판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리하는 공간이나 뭐 주방의 수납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 싱크볼도 예쁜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 수전도 멋스러운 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 환기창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창이랑 주방창 열어놓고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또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드릴 만한 게 옵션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친핏으로 양문형 냉장고에 김치 냉장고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. 삼 구짜리 인덕션도 잘 들어가 있으면서 이 다용도실 안쪽에는 삼성 에이아이 그랑데 워시타워가 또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키로수도 큰 거라서 삼, 사인 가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다용도실 반대쪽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 이중창으로 또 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 환기시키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메인 침실로 들어와 봤는데요. 메인 침실은 침실 공간과 부부 욕실, 드레스룸 공간으로 좀 나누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침실 공간만 사이즈를 쟀을 때 삼천사백오십에 삼천사백, 거의 정사각형 모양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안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창이 길게 잘 나져 있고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사이즈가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원하시는 침대나 원하시는 가구들 놓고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디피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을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습니다. 반대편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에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항목이고요. 이 집과 잘 어울리는 톤으로 기역자로 사이즈는 큰 걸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충분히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옆으로는 미스트 코팅이 되어 있는 한 판짜리 큰 유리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것도 여닫이식이었다면 조금 뭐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은 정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부부욕실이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. 충분히 널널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메인 침실에서 나와서 이 복도 공간에 보시면 우드톤으로 선반 공간, 장식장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복도 공간에는 나머지 방 두 개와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바닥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이 쾌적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좀 주는 것 같아요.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. 어, 이거는 적당하다가 아니라 정말 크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을 거 다 들어가 있으면서 이 샤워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잘 구비가 되어 있는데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샤워 파티션이 따로 안 되어 있어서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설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에 이천팔백 나오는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사이즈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. 상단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꽤 큰 편이기 때문에 이 방은 뭐 자녀방으로 쓰던 뭐 취미방이던 서재던 드레스룸을 추가로 쓰던 충분히 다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그 옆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 사이즈는 삼천오십에 이천팔백. 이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집 중에서는 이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지만 이 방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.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자, 오늘 집이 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연락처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제가 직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